자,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15세기 조직도 정비되었고 이제 여러 왕들을 통해서 조직도 정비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근데 이게 참 그래요. 물이 이렇게 고여지면 그 다음부터 그 물은 썩게 마련입니다. 네, 참 늘 그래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도 어느 수준에 이르렀을 때 거기에 안주해버리면 더 이상의 발전, 아니 더 이상, 이건 멈춰 있는 게 아니라 그 순간부터 퇴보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역사들 그걸 얘기하고 있거든요. 계속 끊임없이 돌아야 돼. 계속 움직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예. 자, 15세기 이렇게 조선을 건국하고 기득권 세력이 되었던 이런 집안들. 이제 이들을 이제 훈구 세력이라고 하는데 이들의 이제 퇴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역사의 퇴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거 우리 아까 했던 거예요. 앞에서 여러분들. 자, 앞에서 사림이 점점 치고 올라오네. 어디를 장악하면서? 네, 맞습니다. 바로 삼사를 장악하면서. 이것들 봐라! 라고 하면서 훈구가 공격을 한다라고 설명드렸죠. 그게 바로 사화다. 사림이 화를 입은 사건. 이런 식으로 빵! 때리는 모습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사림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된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그 사림이 화를 입었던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사화입니다. 사화. 자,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네 차례 사화가 있어요. 무갑기을, 무갑기을. 자, 먼저 첫 번째, 무오사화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무오년에 사림들이 화를 입었던 사건인데 이 무오사화 때 왕이 누구였느냐? 그 왕이 바로 연산군이 되겠습니다. 자, 연산군인데, 자, 이게 왜, 그 배경이 뭐냔 말이에요. 도대체 왜 사림들이 화를 입었을까? 그게 바로 김종직이 썼던 조의제문, 조의제문, 이게 이제 문제가 돼요. 아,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세조가 문제입니다. 세조가 일단 자신의 조카를 죽이잖아요. 그 왕권을 계속 강화시키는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어찌 본다면 죽이고 왕이 올랐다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죠? 예. 물론 어쨌든 그 순서야 뭐 좀 뒤에 있지만 그렇게 볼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이건 어떻게 보면은 입에 담아서는 안 된 금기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금기어. 그죠? 그런데 이 김종직, 이 사림들이 봤을 때는 어찌 감히 왕을 신하된 주제에 어떻게 저렇게 몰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지. 비판적인 시선이 많이 있거든요. 김종직이 옛날 그 왜 초한지, 중국 초한지 보면 항우 유방 나오잖아요. 그죠? 항우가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의 혈육을 죽이고 왕위에 오르는 그 모습들. 그게 의제예요, 의제. 의제가 그래서 죽는단 말이야. 그래서 그 의제를 뭐 안타깝게 여기면서 쓴 글이에요. 이거는 빗대서 세조의 그 만행을 빗대서 비판한 거 아니야! 라고 이제 훈구가 공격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훈구는 지금 사사건건 지금 이 사람들을 공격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건수가 필요했던 거예요. 정치적 명분이 필요했던 거예요. 이게 이제 문제가 되면서 사림들이 아주 엄청난 화를 입었던 사건이 바로 이 무오년에 일어났던 사화, 무오사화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사화는요. 이 두 번째 사화는 사실은 뭐 사림들만 화를 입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이거는 감독 연산군, 주연 연산군, 조연 연산군, 연출 연산군. 그러니까 연산군 그 폐비 윤씨, 그 자신의 그 어머니 있잖아요. 어머니를 누가 죽였어? 이 나쁜 것들 다 일라! 라고 하면서 이제 보였던 그 사건이 바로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 그냥 막 그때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예, 갑재사화. 그쵸? 예, 갑재사화. 이게 이제 갑재사화 되는 거예요. 결국 이제 이런 어떤 폭군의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 네, 바로 반정. 중종 반정. 네, 여기 바로 이제 반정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중종 반정에 의해서 연산군은 쫓겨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권력을 장악했던 이 중종은요, 자신이 참 아끼던 선비가 있었어요. 그 선비가 누구냐면 바로 조광조입니다. 조선 개혁의 아이콘, 예, 조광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조광조를 적극적으로 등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조광조가 이제 뭘 하냐면 굉장히 많은 일을 해요. 굉장히 많은 일을 하는데, 자, 우선 여러분들 이 중종 반정에 어떤 그 문제점들이 많다라는 걸 들고 나와요. 중종 반정의 문제점이 많습니다. 들고 나와요. 먼저 뭐냐면, 여러분 반정이야. 이건 어떻게 보면 역모예요, 역모. 역모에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집안이 멸족입니다. 멸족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함부로 가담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어쨌든 성공했잖아. 성공했는데 거기 그 성공한데 참여했던 사람들 명단을 보니까 실제로 참여하진 않았는데 쓱 이름만 올렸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아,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왜? 조광조가 그 사람들 다 파헤친 거야. 다 파헤치면서 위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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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훈장들이에요. 이 거짓 공신들을 전부 다 삭제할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이들이 누구냐면 대부분 훈구 세력들이에요. 느낌 오죠, 여러분들? 예, 위훈 삭제. 예, 그리고 이 당시에 있었던 그 관행적, 하늘의 제사를 지냈던 관청, 소격서.
이거 폐지 주장합니다. 유학자, 조광조는 원칙주의자예요. 원칙주의자인데 성리학의 나라 조선이 왜 이런 걸 하느냐? 이 말이 안 된다! 다 없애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소격서 폐지. 마치 고려시대 때 팔관의 폐지를 주장했던 최승로 그 모습이 지금 연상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썩은 것들 다 몰고 새로운 세력, 지방에 정말 훌륭한 분들 많다. 그분들을 추천하자. 현량과. 이게 바로 현량과가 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위훈삭제, 소격서 폐지, 현량과와 같은 개혁을 단행하고 있다라는 거. 위훈삭제는 바로 요, 네, 이 중종만종과 관련이 있는 내용들. 결국 이제 이러니까 훈구가 가만두면 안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일으켰던 게 바로 기묘사화예요. 뭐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죠. 주초위왕이라는 글자가 나뭇잎에 막 새겨졌다. 주초를 합쳐보니 조더라. 조씨가 왕이 되더라. 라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결국은 조광조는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정치라는 게 참 비정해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화가 뭐냐면 무갑기을 을사사화입니다. 을사사화. 자, 을사사화 한번 볼게요. 을사사화. 을사사화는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뭐 중요하게 여기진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을사사화는 이제 명종 때 있었던 건데, 요거는 이제 그 대윤과 소윤, 대윤과 소윤 간의 어떤 윤씨들끼리 어떤 그런 싸움이었어요. 예, 그 과정에서 또 이 사림들이 화를 입게 되는 모습도 있는데 중심 인물은 윤원형. 옛날에 이덕화 씨가 이제 이 역할을 맡았었는데 어쨌건 간에 이런 어떤 모습들이 뭐 있었다. 이제 이 전반적인 모습들이 바로 당시 훈구와 사림의 권력 투쟁 과정 속에서 나오고 있는 사화였더라라는 겁니다. 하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어때요? 네, 결국은 훈구는 사화 이후에 사라지게 되고 사림들은 16세기 이후 역사 주도 세력으로 자리 잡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조선 전기 이 세력이 변해가는 어떤 그런 모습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항상 역사는 참 비슷하게 비슷하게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고려시대 때 태조 왕건, 광종, 그리고 성종 거치면서 체제가 안정되듯이 조선도 태조, 태종, 그다음에 세종, 성종 이러면서 또 안정되는 그런 모습들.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조선 왕조 500년, 성리학의 나라, 이 유교의 나라 조선이 작동하게 될 겁니다. 자, 어떤 모습으로 계속 움직이게 되는지 그 내용 계속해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